Walking down the path
폐기물에서 전기차의 새로운 미래를, 아이들에서 행복한 희망의 세상을, 이에스지 경영으로 더 큰 내일을 봅니다. 아이에스 동서.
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 오픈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리랑과 닥터바스켓, 닥터바스켓과 아리랑의 맞대결 계속해서 영광고등학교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남자 오픈부 경기가 되겠고요. 아리랑에는 안창혁, 김현수, 조우성, 정재경 선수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닥터바스켓에서는 구현서, 박용환, 이영교, 곽병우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아리랑에서 조우성 선수가 <laughs> 그 엘리트에서 또 날렸던 선수인데 <laughs> 한번 보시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조우성 선수가 또 신장도 지금 뭐 이 미터 오 센티미터를 프로필상에 좀 기재를 했었는데, 자, 어떤 모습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네.
검은색 유니폼에 닥터바스켓 선수로 좀 보이고요. 흰색 유니폼이 아리랑 선수로 좀 확인이 되는데요. 자, 일단 조우성 선수는 먼저 벤치에서 좀 출발을 합니다.
네, 네. 네.
대기석에서 출발을 하고요. 자, 두 팀의 경기, 남자 오픈부 경기입니다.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닥터바스켓 시작하자마자 fadeaway로 첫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어, 좋아요.
박용환 선수의 포인트, 일 대 영. 닥터바스켓이 기분 좋은 출발. 자, 곧바로 반격이 이어나가는 아리랑. 골밑 잡아놓고 하지만 연결되지 않았어요.
닥터바스켓 드라이브 in 잡아놓고 putback. 지금은 휘슬. 득점 과정, 이 올라가는 과정 슛 동작에서 반칙이 있었기 때문에 파울을 얻어냈던 박용환 선수였습니다. 어, 자유투를 준비를 하겠고요. 일단 초반에는 닥터바스켓의 이 박용환 선수의 움직임이 지금 한 번은 득점, 한 번은 반칙을 얻어내는 장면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네.
자, 그러면서 박용환 선수가 이 득점 곧바로 투 포인트 시도해봤습니다만 또 한 번 박용환 선수의 리바운드였고요. 왼쪽 살짝 내주면서 돌면서 올라가요.
아, 좋아요.
림 통과 곽병우입니다. 자, 닥터바스켓이 지금 삼 대 영 좀 굉장히 좋은 리드를 올려가고 있고요. 지금은 휘슬. 이번엔 박용환 선수가 안창혁 선수에게 반칙을 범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리랑은 정재경 선수를 빼주고요. 조우성 선수가 투입이 됐네요.
아, 한번 보시죠.
네.
<laughs>
자, free throw는 안창혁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창혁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밖으로 빼줬어요. 그리고 투 포인트 시도 짧습니다. 공격권은 네, 닥터바스켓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바운드 패스 살짝 앞 뒤쪽으로 흘렀고요. 박용환, 어, 턴 동작 끝까지 슛 동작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자, 김현수가 왼쪽, 안창혁 올려봤습니다만 그대로 공격권은 계속해서 아리랑이 유지를 하겠고요. 아리랑은 아직까지 좀 뭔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첫 득점이 나와야 될 것처럼 보이네요.
네네.
안창혁 자유투라인 점퍼 뱅크 shot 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아, 조우성 선수가 침착하게 넘겨줬고요. 자, 조우성 그대로 밀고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반칙 얻어냅니다. 단 몇 번의 움직임으로 조우성 선수가 뭐 파울까지 얻어냈습니다.
네네. 근데 아리랑 선수들이 그 조우성 선수가 들어오면 좀 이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유투 성공을 시킵니다.
아, 좋아요.
아리랑의 첫 번째 득점은 조우성의 자유투였습니다. 자, 외곽으로 킥 아웃 해줬고요. 그대로 투 포인트 안 들어갔어요. 하지만 putback 득점 닥터바스켓. 아, 그대로 먼 거리에서 한번 쏴봤는데요.
오, 좋아요.
어, 결국에는 putback 득점을 만들어내는 아리랑. 자, 외곽으로 한번 살짝 빼줬습니다.
자, 구현서 선수로 보이고요. 자, 어, 지금 조우성 선수가 긴 다리를 좀 이용해서 빠르게 좀 쫓아가 봤습니다. 정재경 숙이면서 파울까지 얻어냅니다.
아, 닥터바스켓은 이제 어, 경기를 보면은 약간 뭐 외곽이랑 또 센터랑 이런 부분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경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지금 아리랑 팀은 센터 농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이영교.
아,
어, 들어갔어요. 여기서 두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닥터바스켓 굉장히 중요한 한 포인트였고요. 자, 김현수 선수 돌파, 두 명 사이 리바운드를 가져가는 닥터바스켓.
조금 짜임새가 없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이영교 또 하나의 두 포인트가 연속해서 닥터바스켓에게 만들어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조우성 선수가 높이가 있는 부분을 좀 잘 활용해야 되는 지금 상황인데, 지금 사실 조우성 선수도 리바운드에서 역할이 좀 안 되고 있고, 그리고 조우성 선수가 안에서 동료 선수들의 패스를 좀 받아줄 수 있는 상황도 나오지 않고 있는 현재 아리랑의 흐름이거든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걸 먼저 진행을 해야 되는데 모든 게 다 개인 플레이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좌측 two point. 결국 이런 two point도 결국 안 들어가게 되면 어, 사실 좀 의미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외곽에서 자, 이영교 선수 이번에 빠른 킥 아웃이에요.
아, 저 보세요.
그리고 two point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게 이제 기본적인 삼 대 삼 플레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계속해서 지금 아리랑 선수는 two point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동료 선수를 활용한 플레이들이 좀 필요하다는 이야기겠죠?
네네. 그렇죠. 지금 다 개인기에 의한 플레이만 하니까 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은 들어갔습니다.
네네.
지금은 김현수 선수의 two point 성공. 박용환. 자, 빼줬고요. 살짝 움직이면서 두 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어우, 박용환 살려내려 보려고 했습니다만 너무 어려웠어요.
지금 다, 닥터바스켓은 이제 기본적인 플레이입니다.
네,
안에서 하거나 penetration이 이어졌을 적에 수비가 모여지면 밖으로 빼줘서 외곽슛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이루어지는데 아리랑 팀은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자꾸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결국 조우성 선수와 김현수 선수가 다시 교체가 되면서 조우성 선수는 벤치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블락까지.
아, 아니죠. 아니죠.
네. 지금은 확실히 정재경 선수 완벽하게 기회는 아니었던 것으로 좀 보였거든요.
그렇죠. 네.
확실히 이런 경기를 통해서 어, 이 쓰리 엑스 쓰리를 얼마나 좀 합을 맞춰봤는지에 대한 부분도 좀 드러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제가 아는 닥터바스켓 동호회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 팀이면 아니, 아닐까?
네, 그럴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왜냐면 플레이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지금 두 점이 또 성공이 되면서 또 두 점 차로 좁혀지기도 했고요.
네네. 오!
오, 두 점 블락이에요. 완벽한 타이밍. 구현서 선수입니다.
구현 선수 배구 선수인가요? <laughs>
어, 지금 이 블락은 정말 좀 아크로바틱한 그 자체였어요.
야, 네. 어, 저희 쇼츠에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죠.
네.
와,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어,
지금. 자유투라인 점퍼 불발. 다만 닥터바스켓도 지금 득점 행진이 멈춰 있는 거는 어, 좀 득점으로 이어가면서 좀 벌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유투라인 점퍼 어, 계속 안 들어가요.
아,
결국 박용환 선수가 파울을 이끌어냅니다. 지금 닥터바스켓 선수들도 사실 득점 기회가 많았거든요.
네네.
그러나 림을 흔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 쉽게 얘기한다면은 기본 플레이에 정확한 메이드가 좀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메이드가 안 되니까 이런 흐름이 가지 않나 싶어요.
맞습니다.
네네.
자, 결국은 자유투 하나를 어, 얻어낸 하나를 성공시킨 박용환 선수 석점차 리드고요. 어려운 자세, 박용환 리바운드. 자, 선수들 좀 확실히 절반의 시간이 흘러가는 상황이 좀 지쳐 보입니다. 왼쪽에서 두 점 리바운드 이후에 자, 조우성을 앞에 두고 결국에는 득점을 성공시키는 구현서입니다.
아,
열 점째를 만들어낸 닥터바스켓. 자, 조우성 fadeaway 림 통과.
아, 좋아요. 네네.
구현서 어, 강화 충돌. 그러면서 오픈을 만들어냈습니다. 돌면서 짧아요. 자, 조우성 선수의 한 점이 굉장히 좀 중요했던 상황이었고요. 미들슛. 그리고 조우성 한 점 추가.
패스인가요?
<laughs> 지금은 패스라고 좀 저희가 이야기를 해, 해야겠죠.
<laughs> 네네.
네.
네.
왼쪽 two point 들어갑니다.
아,
어, 구현서 선수의 손끝 감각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맞습니다.
네.
네.
빠져나오는 이영교. 자, 반대편에 박용환 선수가 있습니다. 박용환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우성의 리바운드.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 코너에서 그대로 안창혁, 박용환 주워냅니다. 십이 대 팔.
구현서 two point. 자, 리바운드 정재경이 조우성에게 넘겨줍니다. 자, 조우성. 어, 확실히 높이가 단단합니다.
어, 네, 높이는 좋네요.
네.
네.
앞에 두고 한 점 안 들어갑니다. 자, 외곽으로 다시 나가면서 안쪽으로 들어온 안창혁.
어, good pass예요.
어, 패스플레이 좋았어요.
네네.
자, 그러면서 다시 두 점 차까지 좁혀지게 됩니다. 어, 이 경기도 뭐 지금 닥터바스켓의 선수들의 슛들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결국 좀 알 수 없는 one possession 상황까지 좁혀지게 됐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양 팀을 보면은 이제 어, 삼 대 삼에 대한 부분들의 움직임 부분들을 좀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셔요.
네. 그렇죠.
네, 특히 또 아리랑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나왔던 어, 킥 아웃에서 조우성 선수를 많이 봐, 봐줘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닥터바스켓은 처음에 했던 플레이들을 계속 가야 되는데 또 어떻게 보면 좀 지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어, 외곽 슛도 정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자, 이렇게 삼 분 십구 초의 시간이 남은 상황에서 양팀의 스코어는 십이 대 십, 닥터바스켓이 두 점 차 리드를 잡아가고 있고요. 그러나 이 점 차이는 두 팀 모두에게 해볼 만한 점수이기 때문에 아리랑 입장에서는 또 뭐 공격 장면들 여러 차례 잘 만들어낸다면 충분히 쫓아갈 수 있습니다.
어, 그럼요. 네.
아, 지금은 좀 약간 급하게 쐈네요. two point 그대로 지나쳐갑니다.
아,
확실히 선수들이 지치다 보니까 팀플레이를 만들기보다는 외곽에서 마무리 짓는 장면들이 좀 많습니다.
맞아요. 제 생각에 양팀 다 어, 삼 대 삼을 많이 해보지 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지지 않나 싶어요.
네. 아, 다시 한번 안창혁. 패스 살짝 높았는데요. 살려냈습니다. 한 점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를 이번엔 닥터바스켓이 챙겨갑니다. 자, 구현서 내줬고요.
오, 좋아요.
어, 곽병우 floater 마무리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조우성. 안창혁, 조우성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아,
one point 이제 한 점 차. 좌측 사십오 도. 불발. 안창혁, 조우성
오.
밀어내면서 득점.
네, 오펜스 파울 맞아요.
네, 하지만 지금은 공격자 반칙.
네네. 네네. 근데 지금 같은 이런 커팅 플레이를 자주 나와야 되거든요.
마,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조 선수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표현하는 말은 오 대오 성격이 많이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구현서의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다시 삼 점 차까지 벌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휘슬. 그러니까 결국 이제 오 대 오와 다른 점이라고 하면 반코트에서 선수들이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이 빅맨의 역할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요. 일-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쉴 샘 없이 또 와서 픽 경기하고 또 슬립하는 부분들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네.
어,
어, 패스 좋았거든요? 어, 이거 마무리 되네요.
어,
정재경 선수, 안창혁 선수의 패스를 좀 잘, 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네.
자, 곽병우 풀업 점퍼 림 통과.
좋아요.
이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아 있습니다. 먼 거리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자, 순식간에 다시 한 점 차까지 좁혀지게 된 아리랑과 닥터바스켓의 이 경기고요.
어, 김현수 선수 지금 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한 일곱 개 던졌거든요.
네.
와, 근데 이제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때 한 팀에 이 점 슛을 이십 개 이상 던져라.
음.
아, 왜냐면 그만큼 공격 횟수가 이제 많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대신 그만큼에 던져야지만 득점을 여기 이제 가동이 되거든요. 근데 못 던지게 되면은 그 경기를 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이 점 슛을 좀 지금 양 팀의 선수들이 많이 시도를 한 상황인데 결국 그 기회 자체도 성공, 어, 기회가 많아지면 그만큼 성공할 확률도 생기는 거니까요.
네네. 네네. 그럼요. 네. 네. 더군다나 이제 어, shot clock이 또 십이 초뿐이 안 되기 때문에 공격 횟수를 많이 가려면 많은 찬스를 났을 때 무조건 던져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네.
네, 중요하죠. 안창혁. 자, 그대로 스피드 살려서 오, 패스 좋아요.
오!
그리고 마무리.
와!
아, 오늘 이 경기에서 가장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아, 못 쳤습니다.
네, 안창혁 선수의 센스 있는 패스였고요.
네.
자, 이걸 또 정재경 선수 마무리 지어냅니다. 자, 그러면서 동점이에요. 십오 대 십오. 자, 여기서 두 점 짧아요.
아, 괜찮아요.
자, 과연 어떤 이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지. 자, 지금은 그 전에 반칙이었어요.
김현수 선수 진짜 슛 잘 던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 던져야 됩니다. 네네.
박용환 킥 아웃, 구현서 넘어뜨렸고요.
오.
투 포인트.
아.
자, 중요한 한 점. 이제는 또 수비 바스켓 들어가야 되는데, 아, 확실히 아리랑도 지금 안창혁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닥터바스켓 선수들도 사실 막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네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닥터바스켓은 또 파울도 조심해야 됩니다.
네네.
팀 파울에 걸려있는 닥터바스켓. 자, 반면에 이제 아리랑은 그 부분을 이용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안창혁, 조우성, 두 점 시도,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공격권 아리랑이에요.
아,
아리랑이 공격권을 가져갑니다. 이게 또 안창혁 선수가 압박 수비를 한 결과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왼쪽에서 자, 김현수가 조우성에게 자, 공격 제한 시간은 이제 육 초 남아 있고요. 돌면서 올라가요. 반칙.
아,
그리고 득점 인정. 추가 자유투 두 개입니다.
네.
두 개예요.
와,
동점이고요. 여기서 조우성 선수가 뭐 하나만 성공시켜도 앞서 나갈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긴장되는 순간. 자, 일단은 앞서 나가요.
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여, 이거 하나 더 성공시키면 닥터바스켓에게는 두 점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조우성 선수 역할이 굉장히 좀 중요해졌습니다. 아, 이러면 닥터바스켓 좀 밀릴 수 있죠.
아, 깔끔하네요.
경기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압박을 계속해줍니다.
아,
아리랑은 파울 개수 하나 여유가 있었습니다.
네네네. 김현수 선수 보세요. 파울 잘 잘랐어요.
네.
네.
자, 이제 아리랑도 팀 파울입니다. 오 점 사 초 남아있고요.
트래블링 조심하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트래블링. 네.
체크볼 상황에서 트래블링이 앞서 저희 첫 경기에도 나왔었고요.
그렇죠. 네.
심지어 리그부였는데도 있었거든요. 자, 지금은 자, 외곽으로 빼줬고요. 두 점 들어갈지 안 들어가요.
아,
아쉬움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구현수 선수 막판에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와.
자, 이렇게 십팔 대 십육으로 아리랑이 역전승에 성공하면서 남자 오픈부 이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잠시 후에도 또 남자 오픈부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인생의 행복을 이어나가고 싶은 한 분 한 분의 마음 평생 지켜드리고 싶어요. 손님의 소중한 연금도 하나은행이 평생 지켜드릴게요.
내가 받는 연금도 하나은행. 믿을 수 있는 내 편은 하나.
아이에스 동서는 봅니다.
I can just see us now
쓸모없던 땅에서 친환경 건설의 내일을,
walking down the path.
폐기물에서 전기차의 새로운 미래를, 아이들에서 행복한 희망의 세상을.